오십 대 지금 이 순간이 당신 인생의 터닝포인트. 뒤늦게 깨닫기 전에 꼭 알아야 할 현실적인 인생 팁 알려드립니다. 오십 대가 되면 몸도 돈도 인간관계도 변화가 시작됩니다. 어떤 사람은 여유로운 노후를 준비하지만 어떤 사람은 후회만 남지요. 지금이라도 알면 남은 인생을 후회 없이 살 수 있습니다. 건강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닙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다면 반드시 근력 운동을 시작하세요. 고혈압, 당뇨, 심혈관 질환은 오십 대부터 본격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노후 자금은 현실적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퇴직 후에도 매달 현금 흐름이 있어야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가짜 인맥보다 진짜 관계가 중요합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의미 있는 인간관계가 삶의 만족도를 좌우합니다. 가족, 친구, 배우자와의 관계를 소홀히 하면 후회하게 됩니다. 새로운 도전이 두렵다면 오히려 시작해야 합니다. 오십 대는 늦은 나이가 아닙니다. 배우고 성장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위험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오십 대부터는 경제적, 건강적 위기에 철저히 대비해야 합니다. 비상금은 육 개월에서 일 년치를 미리 준비하고 보험을 다시 한번 점검하세요. 지금 시작하면 육십 대 이후 후회 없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